1, 2, 3, 4.
안녕하십니까, 김성욱입니다. 네, 오늘은 6월 18일 수요일 저녁 시간대입니다. 문창극 논란이 한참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내일쯤 되면은 이 논란 꺼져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너무 뜨거운 주제이기 때문에 오늘 급하게 김성욱의 까톡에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문창극 논란이라고 해서 지금 주제어를 아예 내가 설정을 했는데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요약을 하면, 문창극이라는 사람이 총리로 지명이 됐는데 총리로 임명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게 핵심적인 개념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임명하면 좋겠어요? 아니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세요?
누군지 잘 몰라서.
아, 누군지 모르시는군요.
예.
그러니까 아주 솔직한 대답 좋습니다. 효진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되고 안 되고를 이게 떠나서 지금 진실 자체도 제대로 좀 밝혀지질 않았잖아요.
네. 네.
그 문제를 먼저 좀 다뤄야 되는데 이게 좀 자꾸 산으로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진실을 다뤄야 된다. 좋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진실 여부를 다뤄야 된다. 그 진실 여부 자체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고요. 문창극에 대해서 지금 쟁점이 되는 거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크게 보면 두 가지 장르로 나눠집니다. 문창극이라는 사람이 교회에서 했던 강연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교회 말고 다른 데서 썼던 칼럼이나 또 대학에서 한 강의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했던 것도 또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하나는 모 교회에서 했던 2011년 강연에서 일제 식민 지배를 정당화했다. 그리고 분단과 6.25를 정당화했다는 게 하나가 있고, 또 이 강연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가 됐던 게 한국 사람의 DNA죠. 한국 사람의 DNA가 게으르다. 이 게으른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민족성을 폄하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또 하나 칼럼이나 다른 데서 했던 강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안부 얘기가 있죠. 그러니까 위안부 우리가 비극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가슴 아파하는 부분들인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일제의 사과가 필요 없다라고 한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칼럼에서 또 과거에 김대중 대통령이나 노무현 대통령 이 두 사람을 매우 폄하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사실관계부터 그냥 정리를 해보자면은, 문창극의 1시간 10분 강연에서 일제, 6.25 분단을 정당화한 단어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일제 식민지 6.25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한 건 뭐냐? 이런 얘기였죠. 앞에서 많은 여러 차례 6.25 식민지 분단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그러다가 자, 이거를 하나님의 섭리를 가지고 한번 해석을 해보자.
우리가 이렇게 얻어맞은 것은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느냐. 그런데 이 역사관은 함석헌 씨가 한 뜻으로 본 한국 역사의 그런 역사관이 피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뭔가 우리가 이유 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얻어맞지는 않지 않았겠느냐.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 그래서 이제 이 강연 전문을 들어보면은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 이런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 앞에 전제가 붙죠. 그래서 이거는 일종의 역사관의 문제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크리스찬이 아니라면은 약간 논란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이따 얘기를 하고, 더 뜨거운 감자가 됐던 제가 아까 말씀드린 DNA, 한국 사람들의 유전자가 게으르다. 어떻게 총리가 될 사람이 이렇게 우리 민족성을 폄하하느냐. 자, 그런데 게으른 유전자 요 부분만큼은 명백한 왜곡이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게으른 유전자, 한국 사람들은 게으르지가 않죠. 그건 문창극이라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60년 동안 한국 사람들은 너무 부지런하게 성공했다는 얘기를 강연에서 하거든요. 그럼 도대체 게으른 유전자라는 부분은 어디서 나오느냐? 구한말을 설명하면서 나옵니다. 구한말에 한국 사람들이 게을렀다라고 그 사람이 한 얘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그 관찰자의 이야기를 인용을 하죠. 이사벨라 비숍이라고 해서 당시에 조선과 그 이웃나라들이라는 책을 썼던, 그러니까 한국을 네 번이나, 당신 조선입니다. 네 번이나 방문을 했던 사람이 관찰을 한 수기를 인용을 하면서 조선 사람들이 게을렀다. 왜 게을렀는지를 설명을 합니다. 여기에는 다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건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 강연을 들어보면은 뭐라고 돼 있는 거 아니? 다 뺏어가니까. 모두 빼앗기니까. 뺏어가고 빼앗기기 때문에 게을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말하려는 취지가 전혀 다른 의미로 왜곡이 된 거죠. 원래 말하려는 취지는 뭐였느냐? 당시 왜 조선 사람들이 게을릴 수밖에 없었느냐? 뺏어가기 때문에. 다 빼앗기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을 하질 않는 거예요. 빼앗기니까, 뺏어가니까. 그러니까 문창극이 그 얘기를 해요. 이거는 역사적인 사실이죠. 그냥 역사의 사실입니다. 자, 다 빼앗기고 뺏어가기 때문에 게을렀는데 이 이사벨라 비숍의 한마디를 더 덧붙입니다. 문창극이 뭐라고 하냐면은 그 강연문을 제가 한번 인용을 해볼게요. 정확하게. 참 조선 사람들이 다 빼앗기니까 게으르고 일을 안 하는데, 자, 그런데 그런 나라를 떠나가지고 그 나라를 떠났습니다. 조선이라는 나라를 떠나서 저기 블라디보스톡 북간도 지방에서 일하는, 살고 있는 조선 사람들, 그때는 거의 무정부 상태였거든요. 거기에서 일하는 조선 사람들을 보니까 자기들끼리 모여서 아주 잘 살고 깨끗하고 청결하고 부지런하더라 이거예요. 이 민족성을 다시 봤다는 얘기를 이사벨라 비숍이 글에다 적어놓고, 그리고 문창극이 이 얘기를 인용을 합니다. 근데 이 얘기를 앞에 얘기 다 떼고 뒤에 얘기 다 떼고 그러니까 문제의 핵심은 뭐냐? 아까 말씀하신 언론 얘기하셨는데 언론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때리려고 하는 사람을 오히려 맞는 사람으로 보도한 게 아니냐. 언론의 왜곡 혹은 이런 온갖 사실이 아닌 거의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로 만들어버리는 이런 부분들이 지금 문제의 핵심이죠.